지내셨나요? 오늘은 벨벳 글리터 리뷰와 벨벳 글리터를 이용한 네일 아트를 해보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글리터인데 구매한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고 여러분과 함께 보고 싶어서 그동안 열어보지 않았어요. 총 6가지 색상의 벨벳 글리터예요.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 재료라 저도 써보면서 설명해드릴게요. 6가지 색상 모두 튀지 않고 무난한 색상이라 겨울에는 자주 사용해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일단 글리터의 질감을 먼저 살펴볼게요. 겉보기에는 거칠거칠한 부직포처럼 보이는데 막상 보니까 엄청 고운 가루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전분가루 같은 느낌도 나고 엄청 부드러운 솜뭉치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이 색상은 실제로 보면 화이트보다는 밝은 아이보리색에 가까워요. 케이스에 이런 사소한 꼼꼼함도 있네요. 이제 사용하면서 손톱에 올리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가루 글리터이다 보니까 받침이 꼭 필요할 것 같아서 트레이를 준비했어요. 투명 색상을 먼저 바르고 그 위에 빠르게 글리터를 올려줄게요. 직접 손가락을 통에 넣어 묻혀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위에서 뿌려주었어요. 원래 베이스 색상을 칠하고 위에 올려야 더 예쁘지만 저는 일단은 안 바르고 있는 그대로의 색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위에 글리터를 올리고 잠시 동안 건조시킨 후 면봉이나 브러쉬로 주변에 묻은 글리터를 덜어 지워줍니다. 꼼꼼하게 털어주세요.
일단은 조금만 올려서 그런지 듬성듬성하지만 베이스를 칠하고 그 위에 글리터를 올려주면 더 예쁠 것 같네요. 이 색상은 촌스럽지 않고 예쁜 하늘색이에요. 올릴 때 조금 꾹꾹 눌러서 붙였더니 레드 색상에 비해 조금 더 도톰하고 깔끔하게 올려진 것 같아요. 핑크색은 화면보다 조금 진한 핑크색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벚꽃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녹색은 아주 진한 녹색이라 약간 매생이 같은 느낌도 나요. 하면 할수록 모양이 점점 더 나아지는 게 눈에 보이지 않나요? 한번 부착하니까 만져도 떨어지진 않지만 손에 반짝이가 좀 많이 묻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보리 색상도 올려줄게요. 아주 아이보리 색상은 아니고 정말 밝은 아이보리라 화이트와 아이보리 사이의 느낌이에요. 이렇게 연습 삼아 듬성듬성 올려 손톱 위에 올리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살펴보았어요. 처음이라 좀 어려워도 여러 번 하다 보면 금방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앞서 사용해보지 않았던 그레이 벨벳 글리터를 사용해서 네일 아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더페이스샵 트렌디 네일즈 OR202 얌전한 코랄 색상을 발라줄게요. 많이 옅고 투명한 색상이라 두 콧 정도 발라줬어요. 다음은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61호 서리 낀 유리창을 사용해줄 거예요. 실제로는 아주 밝은 그레이 색상이에요. 이 색상을 검지와 새끼 손톱에 발라줄게요. 총 두 콧을 발라주었어요. 다음 바를 색상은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62호 겨울이 품은 밤입니다. 이 색상은 진한 그레이 색상이에요. 이 색상은 네 번째 손가락에는 풀 코트으로 발라주고 엄지와 중지 손톱은 세모를 그려 포인트를 줄 거예요.
브러쉬 없이 그리기가 어렵다면 브러쉬를 사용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에뛰드하우스 플레이네일 롱샤인 탑코트를 바르고 글리터를 올려줄 거예요. 글리터를 뿌린 후 골고루 퍼트려서 꾹꾹 눌러 부착해줍니다. 그리고 건조시키는 동안 다이소에서 구매한 스톤을 부착해줄 거예요. 네일 글루를 스톤에 바로 묻혀 손톱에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벨벳 글리터를 덜어 정리해줄게요. 그럼 포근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의 네일 아트가 완성됩니다. 이제 탑코트를 발라 마무리해줄게요. 롱샤인 탑코트로 스톤 고정 및 결 정리를 해줄게요. 건조 후 매트 탑코트도 발라줍니다. 이렇게 바른 후 건조시켜주시면 완성입니다. 왼쪽은 매트, 오른쪽은 유광 탑코트예요. 같은 디자인이지만 제 생각에는 벨벳 글리터에는 매트가 조금 더 어울리는 것 같네요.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은 벨벳 글리터를 소개해드렸는데 저렴한 가격에 많은 양이 들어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부담 없이 구매하시고 연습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6종 모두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색상들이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 안녕!